피어엑스 같은 경우는 말씀하신 대로 좀 더 팀 색깔에 맞는 공격적인 돌진 조합을 꺼내들었다는 생각은 들고 거기에 맞춰서 잘 꺼내 느낌은 있는데 냉정하게 봤을 땐 DRX 조합이 좀 더 단단하기도 하고 라인전만 무너지지 않는다고 치면 좀 카운터 치는 느낌의 조합이긴 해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서로 강조해서 버티지 못하게끔 뚫을 것이냐 혹은 좀 안정적으로 잘 끌고 갈 것이냐 이런 싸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음. 일 세트입니다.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했을 때 가장 높은 어, 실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 빨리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 있어서 피어엑스는 어쨌든 본인도 좋아하는 카드를 잘 섞었습니다. 근데 계속 얼굴 두고 있거든요.
자, 윌러도 그냥 빠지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어, 여기서
네.
어어
좋은 지역인데요.
그러니까 mana가 없어서 오!
어, 분멸로 일단 뒤쪽으로 빠져나갑니다. 클로저의 압박이 세탭을 뒤로 밀어냅니다.
이런 마오 입장에서는 네.
선택지가 두 개로 열렸죠. 윌러는 칼부르 카정해도 되고 아지르 압박을 해도 되니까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손해가 좀 누적됐었던 것 같고요.
동시에 다 클로저가 육 렙을 먼저 찍은 상황에서 아,
어
오.
동시에 세탭을 한번 노려봤는데
될 것 같긴 한데 상황을 좀 더 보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와, 이거 점멸 없으니까 그냥 과감하게 질러가지고 한번 아유, 압박 주는데요?
아, 네.
미드를 그냥 밀어내는데요. 피어엑스 밑쪽으로
너
아, 근데 이거 반응 안 돼버렸습니다.
올라갔습니다. 결국 세탭은 사라집니다. 카스펌을
야, 피어엑스 진짜 경기 화끈하게 하고 있고요.
위쪽에서
그리고 그리고
클리어가 일단 뒤쪽으로 걸어서 이동.
야, 그래서 피어엑스가 진짜 말씀하신 턴 활용을 너무 잘한 게 그래서 이게 라인 서기도 불편하고 그래도 한번 토스
네. 노려서 포스트를 한번 했습니다.
일단 깊게 밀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의 토스 각도요.
음.
그러니까 마오카이라 잡기 어렵고 뭐 세나나 탐켄치가 와도 이게 상황 만들기가 쉽지 않아서 어 바로 갑니다.
어!
네.
지금 궁이 없는 상황이어서 이거 잘못 걸렸으면은 많이 위험할 수도 있었습니다. 세트.
네.
되게 좀 카운터 치는 부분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위치를 한번 봅니다. 같이 한번 때려봤습니다만 일단 뒤쪽
어
오, 예.
윌러가 위로 올라갑니다.
이게 다 아칼리 끼고 싸우는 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렇죠.
재밌는 점이요. 테디 선수가 세나를 하게 되면서 이 운영 단계에 합류하면서부터 좀 풀어나가는 그림은
예.
어, 어,
나오고 있거든요.
어, 내 위치가 네,
딱, 어, 딱 걸렸는데요.
네.
어, 어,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전멸.
위험한데요?
라칸
오, 그래도 이게 자야 시너지, 예.
그래서 점멸 뺐으니까 한번 싸워보자. 대전의 마수.
대자연의 마술을 막 깔아왔습니다.
네, 공교환.
그래도 저항의 위상 각도 좋았고요. 깃털 잘 깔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올 때 약간 부담스러운데 뒤에 라카 라스칼 있는데
근데 뒤에 아트 상륙했어요.
라스칼이 합류를 한 상태. 클리어 체력, 아, 클로저 체력 봐야 돼요.
서로 바꿔서 싸먹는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클리어 와서 클리어가 그러면 도려 다
얘 아트는 일단 죽었어요.
그쪽에 라스칼요?
라스칼 당합니다.
그러면 아래쪽
당해버렸고.
여기는 버티나요?
또 교환.
근데 kiting 할 수 있는 구도가 지금 세나와 아지르 쪽이 좀 더 편했거든요.
어, 이러면서 드래곤은 디알엑스가 먹었습니다.
오.
일단 전령을 바탕으로 한번 또 싸울 상황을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그 세주아니
어, 전투 모드로 한번 생각하나요? 자, 윌러가 뒤쪽으로 슬쩍 빠졌고요.
네.
전령 쪽 두드려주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어, 그래도 DRX가 서로 얼굴을 맞댔을 때 단단하게 버틸 수 있는 카드가 하나 있고 뒤쪽에서 찌를 수 있는 사거리가 좀 기니까 그걸 바탕으로 해서 진영을 계속 밀어내고 있습니다.
윌러도 먼저 계속 바라봅니다.
네, 탐켄치도 순간이동으로 합류하고
잘 맞췄고요.
근데 이걸 먹었어요.
아, 근데 이거 전령을 먹었는데요?
아니 이거 이러면 그냥 못 보내주죠?
네.
이걸 뭐 전투 하나요?
그런 와중에 전령에 눈 먹으려고 하는데
그러니까 게다가
클로저가 옵니다.
어? 네?
진영이 조금 잘리는 그림이라서 이거 좌우로 갈릴 수도 있습니다.
스폰지 뒤로 밀렸습니다.
또 왼쪽 마오카이
스폰지가 잡혔고요.
그 과정에서 아트록스 딜할 수 있나요?
아트록스
아트록스, 아트록스!
자, 근데 라스칼도 뒤로 밀립니다.
오, 아트록스!
드리블이 좀 안 됐거든요.
네, 이거 세주아니 싫어. 오.
위치가 애매하죠. 위치가 애매하죠. 헤나는 헤나는 아, 아래쪽에 테디.
저항의 비상.
어우,
요.
이러면은 또 전령 어쨌든
네.
모습을 계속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피어엑스와 아 사실 어떻게 보면 흐름은 괜찮았는데 어 이런 거 위험해요.
예
어.
클로저가 붙었어요.
아 이거 죽었어요.
이미 클로저가 솔로 킬을 만듭니다.
와.
그러니까 이거는 마오카이가 와서 한번 해본 건데 이게 그
네. 근데 와도 안 됐을 것 같은데요? 예.
그냥 오기 전에 녹았어요.
네.
top은요.
그리고
그래서 마오가 와서 지금 이쪽 난리 났어요.
top은 일 대 삼 이거 어떻게 버텨요?
라스칼도 위험한데요?
라스칼도 전사 피어엑스
와. 그냥 움직이지도 못한 채 서서 죽었습니다, 라스칼.
이거 플레이를 했었는데
아트 테는 아.
순서도 너무 깔끔했기 때문에 움직일 수가 없었고요.
가만히 안 있다고 했는데 또야
아,
아,
또야 또야 또야
네.
그리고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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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또 갑니다.
와, 클로저.
아, 그리고 위쪽도 봐야 돼요.
클로저 어디 개불의 전투. 자, 클로저는 일단 뒤로 도망가는데 뒤로 도망가는데
일단 테디가 쫓아가 보는데 잡을 수 있나요?
근데 위쪽 전투는 이러면 숫자가 한 명 적거든요.
그럼 나머지 전투 어떻게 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헤나가
위에, 위에, 위에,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고요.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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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하나요?
그래도 이게
자, 툭툭 치면 용심이랑
일단 그래도 네.
드리블이 돼서 죽지 않은 건 정말 다행이고요.
근데 문제는 이어지는 싸움에서 화력이 되나요?
한 번 더. 근데 아,
테디 오기 전에 테디 오기 전에
라스칼이
아, 근데 그 상태가 한번 밀어내면서 아트록스 딜 한번 끊은 거 컸습니다.
그래도 테디가 한번 밀어내요.
나머지는요 나머지는요
아, 이게 한 대씩인데 다 진짜.
아, 모자르죠.
아.
이게 안 됩니다.
네, 결국 스킬 도는 게 상대방이 좀 더 많았었고요.
또 전투 미드 신났네요.
함께
미드 신났어요.
계속 들어갑니다, 피어엑스.
자, 플라타를 뒤로 밀어냈습니다. 미드 쪽에 일단 전령이 풀려 있는 상황이고요.
그래서 미드 타워 소중하거든요.
하지만 그 소중한 미드 타워의 체력이 이만큼까지 줄어 있습니다. 전령은 제거를 하겠습니다만 일단 DRX bottom 쪽의 포탑은 못 지킵니다.
자,
자, 그래서 일단 약간 그 포탑 근처에서 이리저리 뭉쳐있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는데 클리어를 오랜만에 한번 타겟팅했습니다.
그래도
네, 일단 추격을 해보자.
우리 쪽이 좀 걸렸거든요.
한 번 해봤어요.
네, 이제 그 상태를 쫓아갈 수 있는지 좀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 티 연계하면서 한번 잡아볼 수 있는 각이 나올 수 있나요?
대사에는 마스터를 쳤는데 아직까지 잡긴
드리블 해서 잡고
근데
잡았어요.
이러면 이거
아래쪽에서 엑스큐트?
그런데 문제 지금 클로저가 오긴 왔거든요.
근데 위쪽에서 클로저 데미지 클로저 클로저.
근데 이게 드리블이 충분히 된 느낌은 있거든요.
예.
이러면 클로저 잡을 수 있나요?
클로저 오.
어, 이미 드리블에서 좀 빠져나가고
아, 이게 점멸이 없어가지고 마오카이가 점멸 뒤틀린 던지도 좀 어려웠었고요.
좀 더? 아, 좀 더 가고 싶은데 여기까지.
고요.
네.
게다가 펼쳐져 있을 때에는 결국 누군가 사이드를 막으러 갈 때 여기서 나오는 딜 로스로 인해서 피어엑스의 그 본대 쪽을 견제할 수 없다는 것도 너무 커서요.
아, 노립니다.
잡긴 잡아야 돼요. 베스트는
이거
노립니다.
잡긴 잡아야 돼요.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네요.
노리는데 노리는데 잘못 노렸습니다.
오, 근데 이걸 오히려 그래도 이걸 잡을 수만 있다면은
근데 이거 잡을 수만 있으면 잡을 수 있으면
클로저를 잡았고요.
클로저를 잡는다면은
잡고 그 다음 싸움.
자, 일단은 클리어 도착했습니다. 나머지는 다 옵니다. 전투가 좀 커졌죠?
네.
이게 일 대일 교환이 이런 식으로 되는 건 오히려 이득이라고 봐야 돼요.
싸워야 되는 건 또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죠. 네.
상대방은 받아치는데 스페셜리스트인 아지르 마오카이 지금 탐켄치가 있습니다.
일단 자야 깃털 모아놓고
어,
보네요. 어, 맞는데 이거를
아까 먹었어요.
와, 제가 먹었어요.
아, 브록스가 먹었군요.
그리고 싸움 봐야 돼요.
어?
이러면 싸워야 되는 거 아닌가요?
이거 근데 너무 대놓고 들어가면 아지르가 찌르거든요?
네.
이거 멀쩡하거든요?
이거 일단 근데 자야가 프리 딜.
달립니다.
그래도 급해진 또 한번
라칸
올라갔어요.
붙어주나요?
들어가는 어, 예, 어,
어어어, 잘 붙었는데요?
엑스큐도 그냥 지금 근데 레벨이 너무
어.
그래서 저격총!
낮아요. 어,
그래서 오히려 반격.
이거
그래서 디알엑스가요 정말 위기가 될 수
얻어맞으면 끝나는데
어, 이제 클로저.
있는 다시 한번 예.
버스기 잡고요.
네, 들어갔다 나왔다.
그러니까 받아치는 스킬이 너무 많아요. 이게 만에 하나 누군가 물린다고 하더라도 탐켄치가 지킬 수 있으니까요. 디알엑스의 그 조합의 파워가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어, 이제는 좀 다른 그림인데요. 피오엑스.
그러니까 DRX 입장에서는요, 헤나가 딜을 하냐 안 하냐만 보면 돼요.
어?
어, 근데 바로는 조금 예, 붙일
바로
어, 네, 이거는 좀, 네, 끝까지 달리기에는 쉽지 않아.
수 있어요. 네.
아닌데요.
어?
달린다는데요.
그러니까 볼 수 있는 궁극기인 아칼리와 라칸이 없기 때문에 한번 쳐보는 것 같은데 많이 불안해 보이긴 하거든요.
달려요?
네.
아니, 많이 불안한데요?
좀 아픈데?
어, 일단, 네, 체력 관리도 좀 안 되고요.
네. 네, 오, 위쪽에서 아칼리 그.
일단 한번 으르렁 해서 상대 몰아내고 미드 딜차로 이어갈 수만 있으면 좋은 선택이 됩니다.
네.
아, 큰 그림이었군요. 아래쪽에 있다는 것도 체크.
예, 클로저 위치도 어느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네, 빠지는
어.
네, 어, 어,
위치가 잘 되어 있어.
어이, 엑스큐트.
어, 어, 어.
어,
어휴, 네.
이거 뭔가 지금 피어엑스가 흔들리고 있는데요?
많이
뛰었고요.
네.
그러네요.
아까 잠깐 보셨지만 라칸이 leveling이 안 돼서 어, 근데 이거
어어. 조금 무리하는 것 같기도 하거든요. 예.
네.
깊게 가면은 이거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 그 사이에 이렇게 끌려가면 안 된다, 피오엑스.
그래서 승부수 던졌습니다. 이게 대자연의 마수가 없는 턴이라 싸우기에 좋은 턴은 맞아요.
맞습니다. 그리고 자야라서 이게 순간적으로 폭딜 넣어봐서 스킬도 안 당할 수 있거든요.
치입니다.
스킬.
그런데 이거 잘 갈 수 있나요?
일단 그리고 강타
일단 바로 또 먹을 것
일단
먹었고
같고요.
먹었어요.
그럼 덩크는요?
네, 한타 한타 봐야 돼요.
다음 전투.
뒤쪽에서 파고들 수 있나요?
아칼리 위쪽, 아칼리 위쪽.
클로저가 뒤에 대기.
이게 뚫
진영 자체는 디알엑스가 잘 유지하고 있는 것 같아 보이는데
스폰지병.
그리고 아칼리 진입.
돈 뗐고요.
톤트로 밀어냈고, 아 이게 또 따라가야 되는데
이러면 스폰지만 먹고 뒤로 뺐죠, 피오엑스가. 자, 이제 만렙 선수들이 하나 둘씩 생기고 있습니다.
일단 여전히 한타 힘은 좋거든요, DRX.
그래서 또 우리는 뭉쳐간다.
어, 예.
누구 하나만 걸려라.
네, 그래서 상대가 갈려있는 틈에 오히려 노리는 DRX.
크게 노리려고 하는데요.
근데 인원들이 모이게 있긴 하거든요.
아지르가 찌르는지 봐야 돼요.
그래도 이게 먼저 디알엑스가 돌파하려고 그러면 상대방이 역으로
그냥 왔고요.
그한테 들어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클로저 옆으로 바라봅니다.
아, 스쿼트는요.
마오카이 장착하는데 어, 잘 먹어줬고.
오, 왜 먹어도 고.
그러면 이제부터는 역전 타임 가나요?
아지르 찌르고
근데 옆으로 엑스가 들어가다 빠졌고요.
아,
들어가다
근데 여기서 토스.
들어가!
보싸!
아, 근데 이게 도트가
근데 올라간 게 그 상태?
근데 완전 제대로 됐다고 보기 좀 어려웠거든요.
네, 아니 이게 토스를 했어야 되나요 이게?
그렇죠. 뭐 쇠공을 토스했어요.
네.
손목 나가게.
클로저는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너 한번 긁히기만 해봐라.
네.
바로 들어간다 이거 같거든요.
여차하면 아니 들어갔어요.
그런데 클로저
그래서
그래서 어,
들어갔어요?
들어갔는데 어 근데 이게 그 말씀하신 표창고개를 피해가지고
살짝 피했고요. 어휴.
아, 게다가 영...
한없이 세지는 챔피언이잖아요.
이거 빨리 칩니다. 피어엑스도
그런데 바로 버스트 이가 다이아라서 강타스 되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승부수를 던진 건데 대자연에서 빠졌어요. 이거 좀 커요.
지금 이거 이런 식으로 빠지면은 바로는 어떡하죠?
아, 근데 바로 바로 드죠, 바로 드죠.
먹죠?
그리고
그래도 참았어요. 지금 스펀지가 참았습니다.
일단 일자 대형은 우리가 유리하다. 끌고 나가는 DRX.
네. 이가
달려서
걸어서 들어가서
나가면서 엑스가
뛰어갑니다.
아 이거 세다.
와, 이거
와, 그럼 헤라가
아 근데 이러면 아지르도
뒤쪽을 제대로 들었는데요?
잡았고요.
터졌고요.
더블 킬
이야, 피어엑스의 미친 이니시!
다 제거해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어엑스.
다시 한번 엑스큐트의 정말 슈퍼 이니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스폰지를 몰고 있는 엑스큐트, 나머지 인원들은 이미 상대편 진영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바론 판단을 내렸던 피어엑스가 확실히 게임 끝낼 각을 만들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큰 차이를 냈었던 그 순간 아, 결과적으로는 어떤 식으로 마무리 질지 고민했을 것 같은데 피어엑스 결국 이렇게 넥서스를 파괴합니다.
제제.
예. 말씀하신 대로 초반에 진짜 엄청 불리했었는데 불리한 와중에도 조합의 강점을 잘 생각했고 운영 단계를 나름 잘 끌고 가는 느낌이 있었어서요.
음.
다음 판 기대해볼 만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삼십삼 분대까지 만들었던 그 저력들이 좀 눈에 들어왔었던 일 세트가 됐습니다. 자, 첫 번째 세트.